충남 천안에 방문했습니다. 이제 매물 임장도 하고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자 건물은 지금 제 옆에 있는 1, 2층으로 구성된 상가 건물이고요. 고깃집이 통임대를 하고 있어요. 조금 이따 한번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상추, 추, 추, 바른 상가를 추천하는 바른상추, 추, 추, 추.
안녕하세요. 바른상가를 추천하는 바른상추입니다. 저는 지금 충남 천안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소개드릴 상가 건물은 성북구 성정동에 있는 바로 이 건물입니다. 6차선 대로변인 쌍용대로에 위치해 있고 보시는 바와 같이 2층짜리 건물로 복명가라는 고깃집이 통임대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토지 모양은 직사각형 모양의 전면이 넓은 장방형 토지 모양이고요. 대지가 거의 400평이고 건물의 연면적은 1층부터 2층까지 약 333평입니다. 코너 건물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2종 일반 주거 지역이기 때문에 대지 내 공지가 이렇게 넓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코너 건물처럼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건물의 임차인 히스토리를 잠깐 설명해 드리자면은 신축을 한 직후에 바로 하이마트에서 10년 동안 이제 임대를 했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영풍문고에서도 임대를 했고요. 지금은 이렇게 예전에 봉명동에서 유명했던 고깃집이 이쪽으로 이전을 해서 통임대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계약한 지는 이제 아직 1년이 채 안 됐기 때문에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로변에 이렇게 건물이 이면이 노출되어 있다는 것은 임차 수요 측면에서 굉장히 매력이 있습니다. 어떤 브랜드가 들어와도 당연히 노출이 많은 것을 선호하니까요.
그럼 지금부터 주변 시세와 오늘의 매물 금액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물건지 쌍용 대로변에 위치해 있고요. 최근 5년간 거래되었던 인근 1km 이내의 거래 사례를 살펴보면 평당 1,097만원부터 1,590만원까지 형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매물은 평당 1,210만원으로 매매가는 48억입니다. 건물의 가격과 개발 비용까지 고려하면 시세보다 저렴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정가는 51억이 나왔고요. 감정가가 매매가보다 높게 나와서 대출하는데 어려움은 없어 보입니다. 실투자금은 매매가의 80%를 대출한다고 가정하면 세금과 같은 매수 비용까지 포함하여 12억 정도 예상합니다. 현재 임대 수익은 보증금 1억에 월세 1,500만 원이고요. 현재 임차인이 작년에 수억을 들여서 인테리어를 한 지역 맛집이어서 장기간 임대차한 상태입니다.
수익률이 3% 후반대라서 임대료로 이자를 내신다고 생각하고 추후 시세 차익을 기대해 볼 만한 지역입니다. 다음은 해당 물건 지역과 인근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천안은 충청남도의 동북부에 위치하고 있으며 천안의 동쪽에는 청주시가 있고 서쪽에는 아산시가 있으며 남쪽에는 공주시와 세종시, 북쪽에는 평택시, 안성시가 있습니다. 행정구역상 충청남도에 속해 있지만 수도권의 최남단 경계에 있어서 산업단지들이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저출생에 따른 지방 소멸 위기가 심각해지는 가운데 천안은 오히려 지속적인 인구 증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구 증가의 주요 원인으로는 산업단지 개발로 인한 일자리 유입을 들 수 있는데요. 천안에는 국가단지, 일반단지, 농공단지 등 15개의 산업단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5조 800억 원을 투입하여 16개의 산업단지가 진행 중이고 또 계획 중에 있는데요. 2028년까지 LG생활건강, 빙그레 등 약 400개의 기업이 입주하여 약 5만 8천여 명의 일자리를 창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자리가 계속해서 창출되면 청년층이 유입되고 대규모 주거단지가 형성되고 집가 상승도 동반되죠. 해당 부동산의 1km 거리에 천안역이 있는데요. 현재 총 사업비 1,121억 원을 투입하여 통합역사를 만드는 증개축을 하고 있습니다. 수도권과의 접근이 더욱 쉬워지면 천안역 인근의 교통과 상업의 거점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또 우리 매물은 총 사업비 380억 원 규모인 스마트 도시사업 구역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스마트 도시 사업은 국토교통부가 주관하고 글로벌 기업과 대학 등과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향후 500개 스타트업이 정주하게 될 인프라를 구축하는 사업입니다. 일자리 창출과 청년층의 유입과 교통 인프라까지 갖춘 인근 호재는 부동산 수요 증가로 집가 상승을 일으킵니다. 오늘의 부동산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충남 천안시 서북구 성정동 721-10이고요. 대지 면적은 396평, 건물의 연면적은 333평, 건축 면적은 182평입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용도는 근린생활시설이고 2층 건물입니다. 엘리베이터는 현대 엘리베이터 장애인용으로 한 대 있고요. 주차는 6대 건축물 대장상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은 2012년 12월 21일입니다. 평당 금액은 1,210만 원이고요. 매매 가격은 48억입니다. 감정가는 51억 나왔고요. 매매 가격의 80% 대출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실투자금은 12억 정도 되고요. 그로 인한 월 대출이자는 1,253만 원 예상합니다. 월세는 1,500만 원이고 보증금은 1억에 수익률 3.8%입니다. 대형 외식 브랜드의 장기 임대차로 인한 안정적인 월세를 받을 수 있고 예정된 국가 호재와 지역 호재로 인해 시세 차익 또한 기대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
지금까지 천안에서 바른상가를 추천하는 바른상추였습니다.
상추 추 추 추 추 바른 상가를 추천하는 바른상추 추 추 추.
찍는다고 못 찍었네.
상추 추 추 바른 상가를 추천하는 바른상추 추 추 추.